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라면 먹을까요? 라면?
아니 천사백이 많이 있잖아.
뭐 사러 갔을 때는 여기
이거 시장에 가서 어, 또 있네 그거
이게 뭐지?
5천 원.
이상한 라면.
딱
고추 가루 라면.
아들은
라면이 먹고 싶어가지고 끓였는데
내 할매가 이거 막 그 자꾸가 우리 가면
여러분 청양고추 한 숟갈 넣었어요. 매운 거 잘 안 먹는데
가지고
살쪄가지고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
그래 저런 사람들도 가더라 그러더니 겁이랑
그래서 저런 사람 돈을 다
욕을 막 얼마나 해주고
그런 게냐.
매운 라면이 스트레스 해소에 좋잖아요. 스트레스 해소를 해야 할 일이 있냐고요? 글쎄 모르겠어요. 모르겠는데 오늘 쓸데없이 돈을 안 내도 될 돈을 큰 돈을 내고 버리니까 내고 왔는데 스트레스 받아. 오늘 오전 내내 세무서 일 봤거든. 그래서 일 본다고 바빴어. 바빠갖고 조금 알뜰살뜰 잘 챙겼더라면 내지 않아도 되는 돈을 몇백을 내버리니까 멘붕이 와가지고.
그 사람이 자기 앞에 아들 장가
멘붕이 와가지고 그렇다고 화낼 수도 없잖아요. 맞죠? 제 잘못이니까. 그래갖고 이렇게 매운 라면을 끓였어요. 끓여서 먹으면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. 젓가락질을 못하니까. 땀이 줄줄 나네. <laughs>
미느리가 와가야 막 칸이 따라다니면서
매워. 청양고추 넣었거든요. 그러니까 맵네요.
남편이 말을 안 해.
다시요 못 사셨습니다. 작은 아들 장가 가고 있다고. 작은 아들은 결혼해가 혼자 저기 2층에 사는데 밥도 한 끼 먹고 안 그 아들을 작은 아들이 결혼하고 이혼하고 이 마누라도 이혼하고 엄마를 안 지켜주고 돌봐주지도 않아. 그 만개 그거를 갖고 나면 아가 소주 대신 할머니 돈 있어도 그 지도 못하고 묵지도 못해. 요 아마
<laughs> 맛있다.
이 혼자
먹을 때 제일 행복하다.
그 옛날에
아마 딴 사람보다 한 2배 먹는 것 같아. 일반 여자들보다.
못 사는
아우.
난 이 저기서 뭐
잘 먹어, 잘 먹어.
요 안에 도로 가면 바로 택시 뒤에. 그래. 난 다른 그게 있는데 가본도 안 해고
<laughs>
딸 전화 오면 밥 먹나 하면 밥 먹었다.
살 좀 쪘어요, 여러분.
그러니까 밥 쳤나 요만 있는데 맨날 그거를
그래도 먹고 싶은 거는 먹어야 돼. 너무 참으면서 뭐 살을 뺀다든지 이러면은 힘들어서 안 돼.
엄마
힘들어서 안 되니까 먹고 싶은 거 먹고.
아들 주고 엄마 그래 옆에 아가 살자 이까 있거든.
날이 더우니까 아마 살이 잘 빠질 것 같아.
그 지집 할머니
땀 흐르잖아.
둘째 아들이 죽으니까 보험이 많이 나왔잖아. 보험이 나와가
그래서 일부러 고춧가루를 한 숟갈 뿌린 거야.
죽은 게 축하를 엄마 내 죽고 나보다 보험 타보면 좋다 이거. 형도 돈 빌리고 못하면 다 썼거든. 엄마 내 집에서 집 살아 이렇게 했는데 할머니 그때 그 못 사잖아. 뭐 아들 뭐 죽을 때 둘이가 가 있거든. 할머니 저기 신정에서 와. 신정에 와가지고 싸워가지고 할머니가 그래가지고 안 가. 미쳤어. 어디 밥 못 얻어 먹어, 밥 못 얻어 먹어. 그래, 이 아들이 좀 안 죽고 사노. 죽지 왜 저러냐 하고 다녀.
아들이 또 하면
그리고 지금도
할머니들이 우리 이 앞에 난간이 있거든. 나무 바닥으로 나무로 된.
아들 뭐 민을 뭐 하면
길 가시다가 여기 난간에 앉아갖고 저렇게 수다를 떴어요, 할머니들.
안 하면 여기 다시
가지 마라 소리도 못하고 그냥 내버려둬요.
뚫으라고. 그래야 되지 아마 병나 몰라요.
어떤 날은 할머니가 서복 앉아 계세요. 자식 얘기, 며느리 얘기하면.
전라도도 그거 민을 한 돈이 좀 하면 전라도 하면 난리나.
그래갖고 지금 못 사노.
그래 한집 살아도 할머니 밥 안 줘.
땀이 줄줄.
저희들이 돈을
<laughs> 줄줄.
아들도 안 줘.
근데 거의 40대 겁나 40대 상당히 되는 40대가 찍다가 막 이래 모으면 얻어먹으면 자기 밥을 또 막 그래 얻어먹으면 그 사람이 생각을 해야지.
응, 응,
우리의 안 죽는 거라.
응,
우리의 그런 놈을 안 죽는다.
응,
그가 막 안 죽어가
응,
조금 빼거나 조금 더 있는데 내가 집에 좀 들어가지고 그러면 근데 그런 건 원해.
응. 그래. 응.
그 옷도 갈아입고 오면은 이제 보시면은 막 53인치를
그래 되겠노? 응.
진짜 면을 워낙 좋아하네.
13년째 68 맹신한다고 옷도 막
이거보다 국수를 좋아하는데.
그러다 이제 이 차에도 막 닦고 음식 막 쟁는데 막 먹어요.
그래서 며느리 되더라고. 아이고, 그래, 암만 며느리 좋다 해도 다 살리고 며느리 사노.
그래 집에 처먹고는 내가 그랬지 할매 와 좀 똑똑을 어? 돈 있겠어 집을 딱 팔아가지고 어?
따로 살았는데 행복 살았노.
자식 저 좋다고 저기라면 딱 팔아가지고 빨리 집에 가서 옆에 가서 집을 하나 사놓고 저거 먹고 해놔 병원에 들어가서 자꾸 이래 하도록 그래도 아들이 못 들어.
응, 그래. 응.
밥 받는 아들이.
아이고, 아들이 또 지랄해 말하는 거라지도 안 듣고
아들 장가 안 갔는데 말을 안 되지.
장가를 안 갔는데 또 왜 그 엄마한테 또 이게 며느리 안 가는 거 빼 해주고. 지금 이제 지가 붙여놨는데.
그래 그건 장가를 안 가야 몰라.
며느리 있는 큰아들이 있노?
그 이거 나하고 손도 둘이라.
큰아들이 있노?
걷는데 살아. 큰아들이 알아 장가를 안 가.
큰아들이 장가를 안 갔어.
작은 아들은 가.
작은 아들 장가를 작은 아들 며느리가 살잖아.
그래 며느리 작은 아들은 그렇거든요.
아, 더워. <laughs>
2층에서 내다보면
아, 땀 다 난다. 줄줄 난다.
나는 그때 애가 돼가 조금 들어줬는데 이거 들어준 사람한테 욕 되게 얻어먹는 거야.
음.
들어주면.
욕은 것도 들어가면 돈 됐다.
나는 내가 만약 들어주고 욕하면 더 먹겠지.
응.
사람 막아지고 확 지르고.
그래, 어차피 법에 갖다 버리고 저거 버리 죽은 거는 전혀 버린다 그거.
응.
저는 여러분
엄마한테 엄마한테 어떤 거 딱 일하는 칸
그렇지. 그래. 맞아.
음식 같은 거 냉장고에 넣었던 음식 안 먹는다고 했잖아.
그래서 난 매번 끌려 들어간다.
왜 들어가야 부모를 학대하나 학대한다.
김치 빼놓고는 여러분 냉장고 들어가는 음식은 거의 안 먹어요.
학교 안 가도 뭐 하는 거지 있노.
냉장고에 들어가는 음식이 있네. 이따 다 버려야 될 것 같아.
내가 죽을 때는 진짜로 내 살 것도 따로 해야 되고 자식이 하나 생존 그 사이 하나 대별이 이 할머니 별이 안 하지.
응. 응. 그래.
근데 미역 못 늘리겠다고. 그래도 미역 못 죽이겠다고. 아이고 내 가나가 큰아들 낳아가지고 동네가 다 막 잘생겼다.
아,
그럼 잘생긴 아들이 왜 이래 씹다가 그만하고 씹다가
아니, 안 하는 아들이 좋아하는 그 걱정도 있노.
예, 장래 간다면 또 말을 못 써먹었다.
아이고, 참. 어.
미친 사람.
말고 가는 아들은 똑같다, 그것도.
또 육도 잘 안 뛰고.
다른 애가 막 손 떠지라나.
응.
아이고,
근데 그 막내는 왜 제발 그러려고 지랄하나?
그래 사람들이 그래. 그래 누가 뭐해도 처먹고 뭘 제발로 처먹으려고 그러나 지는 자식이 안 크나 크잖아.
그래. 보일 거 아니다.
손자도 안 나 밑에
옆에 이거 해. 어.
엄마 아버지
엄마 아버지 그래 놓게 할머니 뭐, 아가 배고 번쩍 뛰나 그래.
겨울로서 이만한 오가 입고 다닌다. 겨울 입고 다닌다.
라면 한 개 먹는데 10분 걸렸네. <laughs>
안 먹으면 소주 하나 해야지.
어디서 또
소주 뭐 들어야지 그래.
그러기를 아, 내가 또 딸 같으면 나쁜 애 안 하게 좀 안 돼.
그래. 응.
그러면은 엄마 돈 줘라. 엄마 딸 한 달 돈 나오면 50 된다.
그래.
맛있냐고요?
그래.
맛으로 먹나요?
방을 하나 다 밤낮 3일 한 달 정신
응.
맛없는 것도 없어요. 맛있는 거.
신경만 쓰면 지야 고생 안 할 거다.
아예
맛없어도 맛있게 먹는다고 해야 되나? 나는.
먹어도 힘이 없는데 그래. 안 먹으면 힘 못 들어.
매워.
금방 힘내 밥 먹으면 아이고 배불러.
응. 안 먹더니 집 들어가지고 뭐 계속 놀래가지고 그래.
또
아이고.
아이고.
딸 같은 저런
땀 다 젖어.
그래 딸 엄마 보러 지금 다 요상 같으면 집에 가나.
그래.
그지? 그 딸 사오가
그거 그만 먹어야 돼. 땀 봐, 땀.
니네 애들 다 잘하면 엄마 그거 자기 불쌍해서도 그거
그래, 그래. 맞아.
이거 안 젖었네.
안 된다 저거.
그렇게 저는 전부 금방 다 하죠.
그래 할배 집에 있으면 그러나 어떻게
다 먹었어.
딸 같으면 그거 엄마 일어나서 그걸
그래. 어떻게 해서 그래.
여러분, 자, 라면 한 개 먹는데 11분 29초 걸렸다. 자, 땀 줄줄줄 나네.
전화 걸어
그런 사람 있어야 된다.
엄마가 이래가지고
라면 다이어트. 자, 오후 시간도 좋은 시간 되세요.